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체미빅터입니다. 오늘은 육체미연구소 대표 선수를 모시고 직접 티칭하는 장면을 좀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십오 년생 이제 피지크로 대회 여러 단체를 뛰고 있는 원태연이라고 합니다.
몸을 보니까 운동 경력이 상당하신 것 같아요. 운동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스물두 살 때부터 이제 시작해서 한 칠 년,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이미 대회 경력도 있으시고 웬만한 운동들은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문제가 돼서 저를 찾아오셨나요?
제가 많이 약점이라고 느끼는 게 아무래도 가슴인데, 이게 중량을 제 프레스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중량을 다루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가슴이 좀 성장이 더딘다라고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십이 년도였나요? 엔피씨에이 파이널에서 처음 만나게 됐는데, 이제 빅터님이 이제 선수보다는 코치로 많이 힘을 쓰고 있다는 걸 소식을 또 접하고 그만한 성과를 내시는 걸 보고, 아, 이분이면은 내가 맡겨도 되겠구나 하는 확신이 좀 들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몇 정도 드세요? 벤치프레스를?
평상시에는 백이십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씩 그런 식으로 훈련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제가 이제 손목이 많이 얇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건초염이라든지 티에프씨씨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달고 사는 편이어서 이게 성장도 더디고 이렇게 가다가는 내가 좀 운동생활을 좀 못하겠다 싶어서
음. 근데 계속해서 올리게 된 이유는 뭐예요?
아무래도 근 매스가 가장 중요하다. 근데 그러면은 중량이 어느 정도 따라와야 된다 라는 게 기본적인 아무래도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좀 중량을 올리는 거에 많이 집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중량만 올리면 가슴이 그만큼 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중량을 올렸더니 손목의 통증이 있어서 더 이상 중량을 이제 못 올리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가슴의 자극보다는 오히려 삼두나 어깨의 자극이 좀 더 많이 가시지 않았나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만 잘 보고 나시면 아마 가슴 운동하는데 고중량을 다루지 않고도 가슴의 느낌을 팍팍 느낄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준비되셨어요?
예, 가보겠습니다.
자, let's go! 원태연 선수님이 하반기 준비를 위해서 저번 주에 계약을 마친 상태인데요. 오늘 처음으로 트레이닝 호흡을 맞춰보는 그런 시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가슴이 세 갈래가 한 곳에, 그러니까 상완골에 붙기 때문에 이거를 가슴은 그냥 한 덩어리라고 보는데, 사실 선수분들은 디테일하게 좀 훈련을 하잖아요. 흉골두, 늑골 복근부, 쇄골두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서 훈련을 하는데 그 중에 어디가 제일 좀 약점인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하고.
혹시 상탈하고 한번 몸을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네. 사실 가슴의 발달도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 하부 쪽에 어떤 이 라인이 제대로 그려지지 않다 보니까 넓고 펼쳐지는 가슴으로 자라지가 못하고 조금 답답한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포즈를 잡았을 때도 아마 이 라인이 부각이 잘 안 돼서 항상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았을 것 같아요. 바로 이제 아랫가슴을 보완하는 그런 루틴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제 훈련할 때 이거를 한번 먹고 훈련하시라고 제가 가져왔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요거는 카페인 부스터고, 이거는 이에이에이 겸 부스터인데,
제가 지금 공부 시간이 많이 긴데,
네, 우리가 에너지 대사 순서에 따라서 처음에는 뭐 탄수화물, 그 다음 지방, 그 다음 단백질까지 이렇게 이용을 하기 때문에 어, 얘가 이제 근손실을 좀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죠. 아무래도 한 스쿱 딱 이렇게 해서
어,
직접 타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다 안 드셔도 돼요. 어, 나눠서 드셔도 돼요. 이따 또 하면서 또 드셔.
맛있는데요? 무슨 맛이에요, 이거?
이게 와일드베리 맛?
아,
일단은 처음에 벤치프레스가 아니라 아랫가슴이 약점이라고 하셨으니까 아랫가슴에 선긴장 훈련법이라는 걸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가슴 운동할 때 가슴이 약점이라고 하면 선피로 훈련이라는 걸 많이 해요. 그래서 뭐 덤벨 플라이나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가슴을 지치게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약간만 펌핑만 주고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첫 운동 뭘 할 거냐면 이걸로 푸시업부터 하고 들어갈 거예요. 기본 푸시업이랑 뭐가 다른 거냐면 덤벨을 깔아놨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길겠죠. 그래서 여기에 손을 받치고 푸시업을 하는데 깊게 들어가실 거예요. 아랫가슴이 이완될 때까지 깊게 들어가셨다가 여기까지 올라오실 겁니다. 부분 반복을 이용해서 아랫가슴을 조금 펌핑을 시킬게요. 한번 해보시죠. 그렇지. 음. 하나, 오, 바로 이해했어. 둘, good, 좋습니다. 셋, 그렇지. 잠깐씩 멈추면서 해볼까요? 다섯, 그렇지. 엉덩이 살짝 들어주고, 여섯, 아홉. 지금 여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음. 지금 여기 가슴 아랫 라인, 음. 음, 다섯 개. 하나, 어, 잠깐씩 홀드하면서 갈게. 쭉 위에서 홀드. 그렇지. 두 개. 쭉 홀드. 오케이, 그만. 물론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지만 딱 적절한 개수에서 딱 끝낼게요. 그래서 열다섯 개씩 두 세트만 하고 들어갈 겁니다. 지치지는 않게 하면서 펌핑만 시키는 거죠. 그리고 가동성을 먼저 확보해 놓고 다른 운동을 들어가면 훨씬 더 잘 될 수 있어요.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대부분 벤치프레스를 하실 수도 있지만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분명히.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이제 최고 운동이 아닐까. 어, 사실 벤치 안 해도 돼요. 이것만 해도 처음에는 가슴이 엄청 많이 좋아집니다. 그립은 자, 일자로 잡게요. 일자로. 그렇지. 이렇게 쭉. 하나, 좋아요. 둘, 그렇지. 조금 더 chest up. 음. 셋, 엉덩이 살짝 더 들게요. 네, 그렇게 할게요. 넷, 쭉 들어갔다. 더 늘리고, 더 늘리고. 그렇지. 거기까지 늘어, 늘렸다 오세요. 쭉, 다섯, 그렇지. 쭉, 일곱, good, 다섯. 오케이, 그만.
아, 펌핑이 오는데요?
어. <laughs> 자, 이제 메인 운동을 들어갈 거고요. 두 번째 운동은 덤벨 프레스 해보겠습니다. 자, 헬스장에 가면 decline 벤치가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decline 벤치에서 하게 되면은 경사가 너무 심하잖아요.
예.
그래서 좀 타겟 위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이 정도 decline이 지금 아랫가슴을 보완하는데 제일 좋은 각도인 것 같아요. 사십 파운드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Let's go. 어.
오케이. 하나, 자, 요렇게 가져가 볼까요? 약간 내회전하는 게 살짝 불편하시다고 옛날에 그랬는데, 응. 요렇게 하면은 조금 더 자극 주기가 편할 거예요. 둘, 어, 셋, 지금 좋습니다. 넷, good, 천천히. 다섯, 그렇지, 천천히. 여섯, 좋아요. 일곱, 둘, 잠깐 홀딩. 그렇지. 자, 세 개, Let's go. 그렇죠. 딱 이 부분 보이시죠, 지금? 하나, 그렇지. 둘, 셋, 오케이, 올려두세요. 여기에서는 펌핑을 위해서 조금 반복수를 많이 놓고 메인 세트에 가서는 십 회씩 하실 겁니다. 육십 파운드 요거 잡아볼게요. 물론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프레스를 이렇게 가로 그립으로 잡잖아요. 근데 태연 씨가 원래 내회전이 좀 불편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부러 그립을 살짝 돌려서 가져가는 거예요. 약간 사십오 도 정도로. 그리고 내려올 때는 약간 겨드랑이 부분 쪽으로 이 덤벨을 내린다고 생각해서 아랫가슴이 쭉 늘어나는 느낌. 지금 잘하고 계세요.
원래 운동했던 스타일 자체가 탄성을 많이 이용하기도 했고 이완을 하지만 아무래도 초점을 많이 주진 않았거든요.
응.
그러다 보니까 본 중량을 절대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어, 근데 왜 제가 이완을 조금 더 집중해서 가져가라고 얘기를 드렸냐면 그거에 따라서도 근육 모양이 바뀌어요. 사람들이 그냥 뭐 아랫가슴 만들려면 decline press를 많이 해야 된다 뭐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게 지금 이완하는 템포가 되게 중요해요. 이 부분 만들 때. 왜냐면 스트레치를 많이 걸수록 흉곽이 많이 확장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보통은 수축에만 신경을 쓰기 때문에 이 부분 끝까지 이렇게 겨드랑이까지 파고드는 라인이 잘 안 만들어진다는 거죠. 부드럽게 둘, 더 천천히 가보죠. 가보세요. 셋, 그렇지. 처음부터 천천히. 그렇지. 위에서 잠깐 머물렀다가. 그렇지. 그렇게 가볼게요. 홀드하면서. 음. 그렇지. 반동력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일부러 홀드, 홀드를 주는 거예요. 쭉. 처음엔 네거티브 동작이 어색하기 때문에 쭉. 천천히. 거기. 천천히. 내려올 때 더 천천히 가보죠. 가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세 개 천천히. 하나, 천천히. 둘, 둘, 홀드. 오케이, good set.
벌써 힘들어요. <laughs>
<laughs> 천천히. 그렇지. 하나, 지금 좋아요. 어, 그렇지. 이번에는 끝까지 쭉 수축해 보세요. 이제 느낌 딱 왔어. 그렇지. 근데 약간 어, 일자로 그대로 밀어줘 보세요. 그렇지. 마치 이 이두가 이 어, 아랫가슴 옆으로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어, 요렇게 바깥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래야지 이 외측으로 딱 갑니다. 자, 좀 더 옆쪽으로. 응. 하나만 더 가자.
뭐뭐 하나 둘 쭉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원래 기본적으로 프레스를 하다 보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자극이 안쪽으로 많이 뺏기게 되거든요. 지금 일부러 밀 때 약간 이런 식으로 가져가게, 가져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자극이 확실히 바깥쪽으로 많이 꽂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덤벨을 이렇게 밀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렇게 밀려고 해도 어차피 앞으로 이렇게 밀게 되거든요. 어, 근데 그런 약간의 차이에도 이 자극이 완전 달라진다는 거죠. 가슴에서 제일 부족한 부위가 이 바깥쪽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운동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세부적인 사항이 내 약점 부분에 꽂히려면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영향이 되게 커요. 자, 조금 더 멀리입니다. 그렇지. 지금 그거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가슴 끝선으로 딱 밀어준다. 어, 가슴 끝선에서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자, 쭉! 바로 드랍 한번 가볼게요. 자, 호흡만 좀 돌리시고 삼십오 파운드 한번 들어보세요. 음. 드랍을 가는데요. 이번에는 덤벨 플라이로 한번 가볼게요. 덤벨 플라이도 아니고 프레스도 아니고 중간 정도로 가보세요. 그래서 그립은 원래는 사십오 도로 잡았었죠?
예.
그게 아니라 세로 형태로 잡아볼게요. 프레스도 아니고 플라이도 아니고. 그렇지. 쭉 내려와서 아까처럼, 어, 그렇지. 아까처럼 바깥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둘. 그렇지. 거기 셋. 그렇지. 천천히. 넷. 그렇죠. 가동범위 좋아요. 천천히 받는 게 포인트예요. 어. 이완을 천천히 하는 게 포인트. 그래야지 가슴이 넓게 자라게 됩니다. 어, 천천히 천천히. 어, 서두르지 말고 쭉 느낌으로 하세요. 두 개. 쭉. 한 개. 오케이. 와, 펌핑 뭐야. 우와, 이 아래 가슴 봐보세요. 옆, 옆에 한번 돌아보세요. 아, 이게 확실히 딱 올라왔죠?
근섬유 하나하나가 보이는데요.
이야.
끝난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제 채널에 나오신 선수분들이 대부분 좀 그런 소리를 하죠. 네. 한두 가지 운동하면 어 이미 끝나는데요 이렇게. 이어서 벤치프레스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벤치프레스를 기존에 하시던 거랑 조금 다른 스타일로 가져가실 거예요. 흉곽 확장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벤치프레스 스타일도 어, 원래 스타일이랑 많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냥 다 똑같은 벤치라고 생각하지만 세부적인 사항이 달라짐에 따라서 자극이 완전 아까 다르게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벤치에서도 마찬가지죠. 벤치프레스를 그립을 어디 잡느냐에 따라서 바깥쪽에 조금 들어올 수도 있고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바깥쪽에 초점을 두고서 가르쳐 드려 볼게요. 기존에 벤치할 때 어디 잡고 많이 하세요? 어, 이 정도로?
네, 한 요 정도 잡았습니다. 예.
어, 되게 넓게 잡고 하시네요. 제가 작게 하려고 하, 했던 그립이랑 딱 맞아요. 자, 이 정도 그립 잡고 한번 해보실게요.
아, 그래요.
자, 근데요, 가동 범위를 좀 제한해서 해볼게요. 대신에 내려갈 때는 천천히 하세요. 그래서 느낌을 어디로 보내냐면 이쪽으로 보낼 거예요. 겨드랑이 있는 부분으로. 자, 가보시죠. 쭉 조금 더 위쪽으로 나와볼까요? 네, 그래야지 쭉 스트레치 되는 거 느껴지시죠? 시작. 하나. 그렇지. 거기서 가볼게요. 자, 둘, 둘, 어. 완전히 닿아보세요. 셋, 음, 완전히 가슴에 닿았다가, 넷, 그렇지. 음.
다섯. 음. 지금 보시면 여기가 움직이는 게 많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섬유가. 다섯. 물론 이쪽에도 많이 들어오지만, 어, Good. 음. 그렇지. 닫자마자 올라오셔야 됩니다. 세 개만. 하나. 완전히 닫자마자 둘. 그렇지. 그렇게 가셔야 돼요. 셋. 오케이. 좋습니다. 밑에 닿아서 쉬는 시간이 있으시면 안 돼요. 바로 밀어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닫고 나서 고립이 풀리면서 밀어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완했던 그 근육 그대로 있죠? 그대로 밀어주셔야 돼요.
가슴 운동을 이렇게 팔을 방금 라인이 위쪽 부분에 터치를 했잖아요. 근데 일반 사람들 하실 때 보면은 어깨가 이러면 많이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근데 내회전이 많이 결핍되어 있는 분들이 특히 많이 아프시다고 하죠. 어, 근데 사실 태연 씨도 내회전 결핍이 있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이 지금 벤치 동작이 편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음.
그럼 보시는 일반 분들은 아무래도 자기 몸에 맞는 벤치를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중량을 좀 더 높여보겠습니다.
그립을 좀 더 넓게 잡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그립을 넓게 잡는 이유는 넓게 잡게 되면 수평 외전을 더 많이 이용하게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흉골두에 있는 부분에 좀 더 많이 꽂히게 되고, 넓게 잡으면 가슴의 외측으로 자극이 많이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치가 많이 걸린다는 거죠. 지금은 늘리는 동작이 많이 필요해요. 이 흉곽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아, 확실히 땀이 <laughs> 엄청 나오네요.
자, 네 번째 손가락으로 여기를 딱 잡을게요. 오케이. 거기 딱 잡으세요. 그렇지. 오케이. 하나. 부드럽게. 둘. 그렇지. 긴장감을 타고 흐르게 만드세요. 셋. 천천히. 넷. 천천히. 그렇지. 다섯. 천천히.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쭉. 여덟. 천천히 부드럽게 톡 닿았다가, 어, 서두르지 말고 쭉 닿으세요. 그렇지. 완전히 닿아줘야죠. 그렇게. 오케이. Good. 그러니까 지금 주로 운동이 어디 되는 거냐면 이쪽에 되는 거예요.
예.
이쪽. 얘가 흉골 부분인데 이게 흉골에서 나와서 이쪽까지 이어지는 부위, 여기를 최대로 스트레치를 많이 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여기가 지금 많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이쪽이. 물론 어떤 운동을 하든지 간에 내가 단점이 되는 부분이 조금은 같이 활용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노리면서 하느냐 아니냐는 차이가 굉장히 큰 거죠. 원래 하던 방식으로는 어느 세월에 여기가 만들어질지 몰라요. 같은 벤치프레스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아랫가슴이 잘 발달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전체적으로 잘 발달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나의 약점이 생겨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한 보완 운동이 따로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런 벤치프레스 운동에서도 나의 보완 부분에 맞춰서 운동법이 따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약점 부위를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무턱대고 중량을 올리는데, 그러면 약점 부위가 더 약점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 우리 몸은 강한 부위를 더 강하게 쓰려고 그러고 약한 부위를 약하게 쓰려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반복수 위주의 트레이닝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방법을 바꿨을 때.
예.
그렇지. 톡 닫고. 어, 지금 좋아요. 지금 딱 그대로 하세요. 다섯.
여기에 딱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기 움직이잖아요, 근육. 음. 그렇지. 딱 여기. 그렇지. 아홉, 열, 두 개. 천천히. 둘. 그렇지. 그렇게 가셔야 돼요. 하나 더. 라스트 쭉. 오케이. 우와. 포즈 한번 잡아보시면. 음. 음. 그렇지. 확실히 여기 라인을 두툼하게 만드는 게 전체적으로 V taper를 더 극대화시키는 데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여러분의 숨겨진 프레임은 어디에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육체미 연구소의 오프라인 세미나에서 제가 직접 찾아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제 몸이 하나인지라 자리가 많지 않습니다. 저와 만나 프레임을 넓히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래는 칠월에 있는 프로 qualifier를 목표로 잡았다가 이제 빅터님을 만나고 상의해본 결과 메인을 십일월에 있는 몬스터짐으로 잡았고, 그 전에 이제 몸 컨디션과 상태를 보고 나갈 수 있는 대회를 찾아보면서 출전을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음. 음. 가동범위를 방금은 짧게만 이용했었잖아요. 이젠 수축을 길게 뻗어보세요. 그래도 아마 자극 끝까지 가져가실 수 있을 거거든요.
예.
보통 이제 매 세트마다 모두 똑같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약간 이런 템포라든지 가동 범위를 바꾸는 것만으로 자극이 완전히 달라져요. 또 셋, 그렇지. 밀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네, 지금 좋아요. 차분하게. 다섯, 지금 좋습니다. 천천히. 하나, 둘, 여섯, 지금 좋아요. 둘, 일곱, last one, 쭉! 펌핑이 진짜 장난 아니다. 아까 가슴 처음에 시작하기 전이랑 지금이랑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 음. 와. 그러니까 보면은 이 윗가슴은 이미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보통 이 전면 어깨가 좋은 사람이 이렇게 윗가슴이 좋은데 윗가슴이 이미 많이 좋기 때문에 여기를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라인이 보면은 여기에 지방이 살짝 껴있을 정도로 발달도가 얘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나시 같은 거 입잖아요.
음.
여기 라인이 없다 보니까 이게 입으면 어, 체지방이 이렇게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벗었을 때보다 차 입었을 때가 더 쪄 보이는?
음. 그리고 오히려 옷을 살짝 입었을 때 몸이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겠네요.
아, 맞아요.
왜냐면 이 외측 라인이 많이 튀어나와야지 몸이 커 보이고 좋아 보이거든요, 나시 입었을 때. 확실히 여기를 이제 발달시키면은 뭐가 좋냐면 가슴이 넓어 보이고 위쪽으로 시선이 많이 쏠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허리가 더 극대화 되겠죠, 허리 얇은 것과 어, V taper가.
브이테이퍼가.
근데 이제 확실히 선수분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약간 어, 완전히 이제 얇은 허리는 아니거든요. 사실 여기를 극대화를 많이 시켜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쪽 부분으로 자극을 계속 몰아주고 있는 거죠. 이제 뭘 하실 거냐면 pullover를 한번 해볼게요. pullover를 하는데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그립 두 개를 붙여서 pullover를 해볼 거예요.
아, 네.
이런 방법으로는 한 번도 안 해보셨죠?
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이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칠 킬로그램짜리 두 개 잡아보세요. 자, 여기 decline에서 그대로 진행을 하실 거고, 일반 그 pullover 같은 경우는 덤벨 하나로 잡고 하잖아요.
예.
이거는 덤벨 두 개를 딱 붙이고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 무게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컨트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서 얘를 더 가벼운 중량으로 많이 지치게 만들 수 있고 또 느낌이 달라요. 어, 이렇게 잡고 하면. 자, 한번 가보실게요. 자, 시작. 쭉. 하나, 하나, 그렇지. 지금 이쪽으로 타겟이 가는 겁니다. 음, 둘. 조금 더 chest up 해볼까요? 어, 그렇지. 그렇게 가보세요. 셋. 음, 쭉. 넷. 그렇지. 더 넘기세요. 쭉 넘겨보세요. 오케이. 다섯. 그렇지. 확실히 이렇게 하면 이 안쪽까지 자극이 같이 와요. 음. 음, 이 밑, 밑 라인 파지는 거 보세요. 그렇지. 이 밑까지. 그렇지. 음. 쭉 더, 더, 더 늘리기. 그렇지. Wow, good. 어? 좋아요. 셋. 오케이.
예.
지금 이런 방식으로 해보니까 어떠세요, 느낌이?
양팔을 이제 붙여서 진행하다 보니까 이거를 잡는 게 컨트롤이 진짜 많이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안 쓰는 근육을 좀 더 많이 동원을 하다 보니까 자극이 좀 더 많이 잘 와요.
음. 어, 그리고 이렇게 둘이 붙이는 과정에서 사실 가슴이 많이 개입이 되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붙이는 것만으로도. 한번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 유튜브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머리 위에서 붙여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여기 자극이 달라지거든요. 한번 해보실래요?
오, 예.
그럼 여기 딱 들어오죠. 어, 그런 원리가 있는 거예요.
풀오버를 또 등 위주로 타깃하고 운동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그럼 이 운동을 했을 때 저는 가슴보다는 전거근이나 이런 쪽에 또 많이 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은 어떤 자세를 해가지고 여기서 많이 변형이 되는 건가요?
아, 이거는 그래서 일부러 decline으로 놓고 하는 거예요. 아랫가슴을 더 타겟하기 위해서. 물론 이 pullover 동작은요, 어떤 방식으로 하든 간에 가슴과 등을 같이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등 루틴에 넣는 사람도 있고 가슴 루틴에 넣는 사람도 있는데, 뭐 궤적이라든지 가동범위라든지 잡는 방법에 따라서 자극이 좀 차이가 생길 수 있죠. 근데 그것까지 오늘 pullover가 뭐가 다른지 그 차이까지 말씀드리면 너무 영상이 어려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또 다음 편에서 제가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우. 오우, 이거는 제대로 걸린다. 그렇지. 움직임 한번 봐보세요. 쭉 들어오네. 와우. 그렇지. 음, 그렇지. 좋아요. 와, 네, good. 다섯, good. 일부러 호흡을 뱉어보세요. 후, 그렇지.
그렇지. 완벽한 움직임에서는 호흡이 같이 가는 거예요. 후, 그렇지. 쭉, 후, 두 개만 더 가자. 오케이, good. <laughs>
항상 그러잖아요. 운동하고 나면은 아, 이게 원래 내 가슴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배우러 오시길 잘하신 것 같나요?
아, 예.
응.
자극이 달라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막 들어도 커지는 어떤 천재들이 있어요. 그리고 중량도 잘 들고. 근데 그런 우리가 천재들을 얘기할 필요는 없죠. 뭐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이큐가 비상하게 좋아가지고 그냥 공부를 대충 해도 어 뭐 하버드나 예일대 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진짜 천재는. 근데 그런 사람들 공부법을 우리가 따라하면 안 되듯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런 운동 방법으로 되지 않거든요. 정말 세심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운동을 잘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마지막 운동은 한번 골라보세요. 지금 계속 사실 컨트롤 있는 운동만 했기 때문에 지금은 고립 운동이나 그러니까 뭐 덤벨로 하는 플라이나 아니면은 체스트 프레스가 좋아 보이네요.
어, 그러면 체스트 프레스를 하겠습니다.
어, 체스트 프레스 가시죠. 어디를 잡고 하실 거냐면 이 아래를 잡고 하실 거예요. 네, 그립은 세로 방향으로 잡겠습니다. 자, 삼두랑 같이 개입시켜서 전체를 타겟을 할 거예요. 이 약간 아래쪽의 구간에. Let's go. 하나, 발은 내려놓으실까요? 응. 그렇지, 응, 그렇지. 둘, 그렇지. 확실히 이 부분이 많이 쓰이는 거 보이시죠? 쭉, 셋, 음. 넷. 음. 조금 더 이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쭉 들어가 보세요. 더, 더, 더. 그렇지. 여섯, 아홉, 열. 그렇지. 쭉. 하나, Good. 좋습니다. 둘, 홀딩. 그렇지. Chest up. 세게, two, hold. 천천히 세게 가볼게요. 천천히 세게. 그렇지. 아, 너무 던졌어 지금. 둘, 아, 템포 놓치지 말고 천천히 늘리세요. 이, two. 오케이, good set.
어...
괜찮으세요? 자극?
네, 자극은 좋아요. 근데 제 정신이 안 좋아요. <laughs>
오늘은 대체적으로 많은 반복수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고 있죠. 지금 중량을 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중량을 쳤을 때보다 더 데미지가 셀 거예요.
예, 그리고 펌핑도 아무래도 좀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음, 그렇죠. 아까 선긴장 훈련 방법으로 먼저 혈류를 그쪽으로 많이 실어줬고 인지력이 높아진 상태에서 계속 운동을 하다 보니까 느낌이 굉장히 잘 올 거예요.
예.
음. 아, 고개를 한번 떼어내고 해볼까요? 약간 들고 밑에를 봐보세요. 약간 딥스 하듯이. 하나, 그렇지. 그렇게 가볼게요. 오케이, 더 좋다 아까보다. 둘, 그렇지. 거기 셋, 그렇지. 넷, 그렇지. 천천히. 다섯, 잠깐 멈춰보세요. 자, 천천히 갔다가 two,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갔다가 two, hold. 천천히 내려가야 돼요.
Two, hold. 그렇지. 이번엔 강제 반복. 자, 다섯 개. 하나. 천천히 갔다가 two, hold. 그만. 자, 이제 그립 바꿔서 갑니다. 그립 바꿔서 삼두랑 같이 개입시켜서 얘를 가, 가져가 볼게요. 어깨 밑으로 깔아주고 하나, 천천히 쭉, 둘, 천천히 거기, 셋, 어, 더 좋네요 아까보다. 넷, 그렇지. 끝까지 밀어도 될 것 같아요. 다섯, Good, 여섯, Good, 쭉, 일곱, Good. 하나만 더, one more, 쭉. 오케이, good set. Wow. 와. 제가 정해둔 거 없이 레슨을 하죠. 사람들이 항상 어, 그 오늘의 루틴이 뭐냐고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데, 선수들 티칭할 때는요 직감적으로 트레이닝을 할 때가 많아요. 이 선수의 지금 사, 몸 상태를 보고 그때그때마다 조금 루틴을 바꿔서 들어가는 거죠. 항상 고정이 돼 있으면요 운동 금방 적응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지 적응이 안 되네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원태연 선수님과 함께 가슴 운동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고중량을 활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효과적인 가슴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팁들 잘 활용해서 운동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근데 꼭 이렇게 운동 템포를 이완을 천천히만 가져가는 게 능사는 아니고, 특히 근데 지금 가슴 운동을 할 때는 이완을 많이 주는 게 스트레치가 아무래도 많이 되면서 가슴이 넓고 펼쳐지는 형태로 많이 자란다고 말씀드렸었어요. 한번 이런 운동 템포도 잘 활용해 보시고, 다음에도 운동 영상 반응이 좋다면 원태연 선수님을 모시고 등 운동 영상을 한번 찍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도 더 유익한 운동 해꿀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잊지 말아주세요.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